이번 특새 주제는 하루를 영원처럼 살다입니다. 여러분, 이 특새 주제를 정하게 된 그 배경을 잘 생각하시며 따라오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날이죠. 하루를 영원처럼 사는 것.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영원에 잇대어 사는 그런 삶을 추구하는 것을 말하죠. 우리가 영원에 잇대어 살게 되면 하루를 살아도 의미 있게 살 것입니다. 그 하루가 얼마나 두터운 하루가 되는지 모릅니다. 아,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행복에 우리가 이를 수 있다 믿습니다. 첫째 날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가 오늘을 충실히 사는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둘째 날 무슨 말씀이었습니까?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영원에 연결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나누게 되었죠. 어제는 하나님 마음에 잇대어 살 때 그것이 바로 영원을 이미 살고 있는 모습이다. 이 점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더욱더 영원에 잇대어 사는 그 비결을 여러분이 직접 체득하고 그 비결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루를 살아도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뭐 이왕 복습을 하는 김에 여러분 주일 말씀 기억나십니까? 아, 예, 뭐 당연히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만 여러분 주일 말씀이 날마다 믿음을 떠나는 그 아브라함 이야기 아닙니까? 아브라함을 어떻게 부르셨다고요? 축복의 사람. 좀 더 원어적인 의미로 살려서 하나님은 그를 복덩어리로 부르셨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나누셨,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가 복덩어리로 부르심을 받았다 믿습니까? 믿음이 시원찮군요. <laughs> 복덩어리라는 거예요. 복의 사람. 그 복의 사람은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도 비슷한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런 표현이 나오죠. 하나님은 우리를 복을 이어받는 사람으로 부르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하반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복을 이어받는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복을 이어받는 사람, 곧 복에 복을 더해가는 그런 인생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뭐, 어, 아버지 때에 복을 받았습니까? 그 아버지의 복을 이어받아서 그 복을 더해가는 것이 우리 자식 세대에 주어진 특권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복에 복을 더해가는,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가는 그런 인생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의 가문을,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가문을 이어갈 때 얼마나 복된 사람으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누차 말씀드리죠. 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이상하게 일이 풀립니다. 이상하게 복을 누리고 사는 그 모든 건 자기 복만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선조의, 부모님의, 할아버지, 할머니의 기도가 다 있고 그분들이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았기 때문에 후대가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 복에 복을 더해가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살면 좋겠습니다. 은혜가 끊이지 않는 그런 사람 말이죠. 여러분이 바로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우리 후손들에게도 우리 자식들에게도 그런 인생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자꾸 뭐 자식들한테 돈을 많이 물려주고 뭐 집도 한 채 제대로 해주고 이게 부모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부모의 사명이죠. 하나님이 넉넉하게 주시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주신 사명은 자식들 복음 전도입니다. 그 복음 전도의 사명을 다할 때 우리는 최고의 것을 물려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특새기간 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다른 기도 제목 다 제쳐놓고 정말 우리 자녀들, 우리 가족들 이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축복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도록 우리가 특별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전에 없이 소원하는 그런 우리가 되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복을 이어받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 오늘 보니까 구 절 상반절에 보니까요, 복을 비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도리어 복을 빌라. 그러니까 전혀 복을 빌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도 복을 비는 그런 인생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복을 잘 이어받는 그런 축복된 존재로 살아가려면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우리도 복을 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 다른 사람에게 복을 빌지 않고 그저 내 혼자만 잘 살려고 한다면 그것은 축복의 사람이 아닙니다.
복받는 비결은 우리도 복을 빌어주는 그런 존재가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복의 복을 더하게 하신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이것이 또 우리의 소명이라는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구절 말씀을 정리해서 추려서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누군가? 복을 빌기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여러분 따라해 보십시오. 우리는 복을 빌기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오늘 구절은 그것을 우리에게 똑똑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복을 빌어주는 그런 존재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이 사실에 우리 모두 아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팔 절을 보니까 이렇듯 복을 빌어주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마음을 같이 하며 또 동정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고요. 형제 자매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길 줄 아는 겸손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을 비는 사람은 주님처럼 사랑과 긍휼의 눈으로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을 빌어줄 때 그 마음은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 마음 없이 복을 빌기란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 정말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이 주님의 마음으로 점점 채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꽁해가지고 그래, 네 잘 되는 거는 정말 내가 배 아픈 일이구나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경우에도 주님의 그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복을 빌어주는 것, 이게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야, 이렇게 되니까 좀 부담스럽죠. 부담스럽죠. 이 축복된 존재로 살아가는 것, 이 남 퍼주다가 나는 뭐 제대로 실속을 챙기겠나 싶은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특별히 분부하고 있더라는 거죠. 팔 절의 말씀처럼 마음을 같이 해라, 동정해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그럴 때도 복을 빌어주라. 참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인생을 구체적인 실존에서 살아가는 것은 여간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란 원래 자기 좋을 대로 사는 존재거든요. 이기적인 인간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것이 본성이지 그 본성을 거슬러서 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복을 빌어주는 존재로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같이 살기가 퍽퍽하고 또 경제적으로도 기근이라고 하는 그런 시대에는 우리가 누구를 돌보고 누구에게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갖고 뭐 베풀고 이렇게 할 여유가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형편은 그런 여유가 없지 않습니까? 내 코가 석자이거든요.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바쁜 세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뭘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누구를 돌보고 누구에게 긍휼한 그런 어떤 행동을 하는 이런 인생이 된단 말입니까? 오늘 말씀은 어쩌면 우리의 현실을 모르는 주님처럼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다 이유가 있겠죠. 주님께서 이 모든 우리의 사정에도 불구하고 복을 빌어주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십 절의 상반절 말씀처럼 이런 인생으로 이끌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복을 빌어주는 존재, 축복의 통로로 살게 되면 어떤 인생으로 이끌어 주겠다고요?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해주겠다. 좋은 날 보기를 원해, 원하는 우리의 마음에 합당한 그런 인생으로 이끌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짤막한 표현을 썼습니다. 좋은 날 보게 해주겠다. 여러분, 주님께서 좋은 날 보게 해줬다는, 해주시겠다는 이 말씀이 정말 우리 마음에 크게 와닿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좋게 해주시겠다. 주님이 좋은 날을 보시, 보게 해주겠다고 하는 것은요, 정말 최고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얼마나 그 도량이 넓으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십니까? 그분 입장에서 좋은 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진짜 축복의 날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어려운 것을 부탁할 때는 주님이 준비한 상도 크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쩌면 우리가 뭐 연단을 받고 고난을 통과하고 이 모든 것이 결국 주님 손에 다듬어지는 과정인데 그 과정의 결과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는 그런 과정 속에 우리는 축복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의 열매라는 거죠. 주님은 우리가 복을 빌어주는 그런 존재로 부르시고는 마침내 그런 존재로 만들어 가시는 이 주님의 역사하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런 존재로 부르셨다라는 거죠. 마침내 그 존재를 완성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을 비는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 것은 이것이 무엇보다 주님을 닮은 모습이기 때문에, 주님 닮은 사람에게 주님이 좋은 날 보게 해주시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이치 아니겠습니까? 주님과 완전 딴판인 사람에게 주님께서 좋은 날 보게 해주실 리는 만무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이 땅에 사실 때 누구보다도 복을 빌어주는 존재로 사셨습니다. 주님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은요, 행복을 느꼈습니다. 주님도 행복하셨을 겁니다. 다른 사람 행복하게 하는 사람이 자기는 불행하면 그 행복하게 한 것은 다 거짓이겠죠. 주님도 행복하셨습니다. 남을 축복하며 자기도 행복하셨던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죠. 그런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에 이를 수 있습니다. 주님과 동일한 삶을 살기 때문에 영혼에 잇대어 사는 삶이죠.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하나님 나라 원리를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황금률 기억하십니까? 대접을 받으려면 먼저 대접을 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복을 받으려면 내가 복을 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 나라 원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요, 직접 우리에게 오기도 하지만은 다른 사람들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거죠. 내가 남, 남 좋은 일 하다 보면 그게 어느새 나에게 좋은 일이 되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좋은 길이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좋은 날, 형통한 날을 볼 수 있는 근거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 좋은 날, 형통한 날은 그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만큼 남을 위한 존재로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은 더욱더 복을 채워주시고 그 복이 흐르도록 해 가시는 것입니다. 내가 복 받으려면 복을 빌어야 하고, 내가 행복하려면 내 주위가 행복해져야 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 나라 원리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까지 많은 삶을 내 자신한테만 집중해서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지극히 세상적인 사람의 모습이죠. 내 생각만 하고 살고 기도해도 내 기도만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보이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정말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그 삶을 경험하면서 그 지평이 확대되니까 얼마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마음을 쓰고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두며 사는지 모릅니다. 아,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이 마음이 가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 자연히 기도도 되고 자연히 관심도 가지고 내가 넉넉하면 주머니 있는 것도 좀 나눠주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축복의 사람은 관계를 중요시하게 됩니다. 그 속에서 사랑을 나누게 되고 선을 실천하게 되고 나 좋을 대로의 삶에서 뭔가 다른 사람 좋을 대로 사는 이런 인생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의 사람은 관계에서 복을 이미 받고 있다라는 거죠. 관계가 좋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 관계가 제대로 될 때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으로 다시 세워지고 좋은 날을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발판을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의 발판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에게 몇 가지 당부를 하시죠. 구 절 상반절 보십시오. 복을 비는 마음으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악을 선으로 되돌려주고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좋은 말로 되돌려주라는 것입니다. 악한 말을 들었습니까? 선한 말로 갚으라는 거예요. 정말 심한 욕을 받았습니까? 차라리 꿀꺽 삼키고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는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따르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당부하십니다. 자, 먼저 우리가 약속하신 그 축복을 잘 이어받으려면 십 절 하반절처럼 악한 말, 거친 말, 거짓말을 삼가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악한 모습에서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이라는 것은 관계를 전제로 하는 것 아닙니까? 축복의 사람으로 사는 것은 좋은 관계 속에서 그 축복이 흐르도록 하는 사람인 것인데, 우리가 이런 악한 말, 거친 말, 거짓말을 하게 되면 관계를 파괴하게 됩니다. 그런데 축복이 어떻게 잘 전달이 되겠습니까? 관계를 통해 복을 받는 것인데 관계가 파괴되는 그 상황에서 우리가 무슨 복을 기대하겠냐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악한 모습을 떠나려고 애를 써야 되고, 그 악한 모습을 떠나기 위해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은 선을 행하라. 나에게 그런 부족한 모습이 있고 악한 모습이 있다면은 더욱더 선을 행하라는 거죠. 어쩌면 우리가 선을 행하는 모습 속에 이 악한 모습은 점점 줄어들게 될지도 모릅니다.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내 안에 악한 모습이 있고 죄성이 느껴진다면 그 모습을 방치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고 하나님께서 더욱더 우리에게 헌신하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라는 거죠. 그럴 때 죄성이 씻어지고 우리 안에 뭔가 이 악한 모습이 선한 모습으로 바뀌어가게 된다. 이 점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점차적으로 그 악한 모습을 씻어낼 수 있더라는 거죠. 예를 들어 이런 것입니다. 어떤 분은요, 뭐 교회 다니는데 정말 사업을 해도 여러 가지 안 좋은 방법으로 하고 또 여러 가지 관계도 안 좋, 안 좋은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언제부턴가 뭐 교회 뭐 주차 봉사부터 해가지고 봉사를 하고 그리고 선교의 일을 감당하는 이런 모습으로 점점 하나님께 쓰임을 받게 되니까 이 존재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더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그렇게 세상의 부정한 방법도 서슴지 않고 하던 사람이, 자신한테만 몰두하던 그런 사람이 이제는 뭔가 선한 것을 추구하면서 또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생각할 줄 아는 그런 의미 있는 인생으로 변화되더라는 것입니다. 선한 일에 힘쓰다 보면, 선한 것을 추구하다 보면 성령님이 가만 계시지 않거든요. 그 사람을 바꾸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사람이 이타적인 사람으로, 추하게 살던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을 빌어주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구로, 의의 도구로 쓰임을 받는 것, 참 귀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용도로 맞게 쓰이게 하시고 남을 위해서도 유익한 인생으로 그렇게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악은 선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오늘 그 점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선을 행하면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그런 인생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이곳에 평화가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과 화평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화평을 추구하는 사람이 축복의 사람이고 작은 예수라는 뜻인데, 우리가 선을 행하고 뭔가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그런 인생으로 내 존재가 열려질 때 하나님은 이 화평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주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화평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우리 노력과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럴 의도가 아닌데 자꾸 관계가 깨지는 걸 어떡합니까? 뭔가 자꾸 일이 생겨가지고 서로가 아, 첨예한 그런 감정선에 있게 되는 걸 우리가 어떻게 막습니까? 하나님께서 이것도 복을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만 예수님을 닮은 그런 축복의 사람으로 살려고 할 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마침내 이 화평을 이루는 그런 인생으로 점점 붙들어 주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교회나 가정이나 일터에서나 여러분 정말 화평을 도모하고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관계가 많이 깨졌을 수도 있습니다. 화평이 깨진 모습으로 살아가고 안 보면 그만이지 평행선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가정에서든 일터에서든 교회에서든 늘 화평하는데 쓰임받는, <clears throat> 특별히 이 부분에 목이 메이는군요. 화평을 이루는데 우리는 쓰임받는 사람이고 그래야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만일 분쟁하고 갈등하고 싸우는 그런 일에 쓰임받게 되면 그것은 마귀한테 놀아나는 일입니다. 요즘 뭐 정치판을 보니까 마귀한테 놀아나는 분들 많죠? 얼마나 분쟁이 많은지 모릅니다. 정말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그렇지 우리나라 정치인들만 생각하면요, 늘 망할 것 같습니다. 무슨 저런 식으로 정치를 하시는지, 나라를 이끈다고 하는 건지 참 알다가도 모를 정도로 마귀한테 놀아나는 모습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가운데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마귀한테 놀아나는 일이 없습니까? 우리가 이 일을 심각하게 보고 언제나 화평을 도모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툼과 갈등이 많은 우리 사회, 신문을 봐도 여기저기 다툼과 갈등이 많습니다. 요즘 가정불화가 있는데요. 뭐 배우자끼리, 뭐 또 형제 자매끼리 뭐 칼로 찔러 죽이는 이런 일들이 아, 비일비재하더라고요. 요즘 범죄는 갈수록 뭐라 그럴까요? 도저히 저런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 그런 정도로 갈등과 다툼이 끊이지 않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바꿔 나가야 합니다. 교회에 속한 가정이 더욱더 하나님의 이 갈등과 분쟁의 문제를 종식시키고 화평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세움받는 이 일에 쓰임을 받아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복잡한 갈등의 문제 해결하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선을 더욱더 적극적으로 행하고 화평을 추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화평하라고 하셨으니 내가 참는다. 여러분, 부부싸움 할 때도 한 사람이 예수가 되면 된다고 내가 제가 누차 말씀드리죠.
저희 집에서 가정 싸움이, 그 부부간의 싸움이 일어나면 누가 예수가 되겠습니까? 목사인 제가 예수가 돼야 되죠. 장로하고 권사하고 싸우면 누가 예수가 되어야 됩니까? 장로가 돼야 되겠죠. 안수 집사하고 권사는 둘 다 되십시오. <laughs> 한 사람은 작은 예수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평화를 이루는 삶이 귀하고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삶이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악한 세상이고 평화를 거슬러 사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부르심대로 복을 비는 사람으로 선을 행하고 화평을 일삼게 되면 그 자체가 하나님 뜻을 이루는 것이고 하나님께 너무도 큰 기쁨을 드리는 모습입니다. 뭐 다른 큰 영광 드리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 가정, 내 일터 평안하고 화평하게 이루어가겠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의 사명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려고 하는 사람 주님이 힘있게 동행해 주십니다. 주목해 주시더라는 거죠. 오늘 십이 절을 보십시오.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오늘 기도할 때 그런 기도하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오늘 이 말씀이 바로 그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의인이 앞서 말씀드렸던 선을 행하며 화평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주님의 눈은 늘 고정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간구에 당연히 귀를 기울이시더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바로 주님이 생각하시는 의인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위로와 축복을 주시는 우리 주님이신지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뭐 기도 제목 여러 가지 이야기할 거 없습니다. 이 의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저 주님 그러면 여러분들이 써낸 기도 제목 주님이 이미 다 아신다는 거죠. 그 다음, 그 다음은요, 말을 길게 할 것도 없습니다. 그저 주님 앞에 마음을 나누는 거죠. 주님, 내 마음이 이렇게 찢겨져 있습니다. 주님, 내 마음이 이렇게 상해 있습니다. 자존심 상합니다. 저 사람을 정말 좀 혼을 내주십시오. 이런 여러분의 그 솔직한 마음을 그냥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또 위로해 주시고 우리 마음을 감찰해 주시기 때문에 또 선을 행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감찰하시고 우리 기도를, 우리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는 주님이 늘 여러분과 동행하는 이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복을 빌어주는 모습으로 선을 행하며 화평을 따르는 그 삶을 살 때, 비록 우리 삶은 힘들고 이런 일을 추구하는 것이 정말 무엇보다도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있지만은 이렇게 꾸역꾸역 살아갈 때 주님은 어느덧 좋은 날, 형통한 날 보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약속을 믿으십시오. 이 약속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간직하십시오. 그리고 어려울 때마다 꺼내어서 주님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으로 급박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는 것이 우리 존재가 깊어지는 것이고 영원에 잇대어 있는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니 영원에 잇대어 있는 이 사람을 하나님이 가만두시지 않죠. 행복으로 더욱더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